안녕하십니까. 씨엔아이 주간뉴스입니다. 농기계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눈이나 비가 닿지 않는 건조한 곳에 보관하고 정기적으로 외관 상태를 점검하는 노력이 필요한데요. 특히 농기계에 엔진오일을 넣은 후 공회전한 뒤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요. 잘 관리하셔서 잔고장 없이 꼭 필요한 시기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주요 씨엔아이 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 충남도가 내포신도시 첫 기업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앞으로 네 개 기업은 이천십육 년까지 천사백삼십오억 원을 투자해 공주와 홍성, 예산에 본사와 공장을 신설하게 됩니다. 도청 대회의실에서 안희정 충남도지사와 전종인 우수 에이엠에스 대표, 신우성 한국바스프 대표, 장두훈 제이텍 대표, 정규식 미원화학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투자 유치 협약식이 열렸습니다. 엠오유 체결 기업 중 특히 눈길을 끄는 기업은 자동차 부품 전문 생산업체인 우수 에이엠에스로 내포신도시에 이천십육 년까지 삼백삼십오억 원을 투자해 생산 라인을 신설합니다.
충남도가 가지고 있는 입지적인 한국의 중심인 입지적인 좋은 여건과 갖추어진 인프라가 굉장히 매력이 있었고요. 도의 충분한 지원 약속과 도에 투자를 해서 성공한 기업들의 사례를 통해서 많은 가능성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안 지사는 이 자리에서 내포신도시의 조기 활성화를 위해 기업 유치가 꼭 필요하다며 기업들이 충남에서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충남도가 광역치매센터 개소식을 개최하고 치매 없는 노후가 행복한 충남을 만드는 데 더욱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충남도가 단국대학교 대강당에서 박정현 정무부지사와 단국대 병원장, 노인단체 등 이백오십여 명과 함께 충청남도 광역치매센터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광역센터는 국비와 도비를 포함해 구억 삼천만 원을 투입해 마련한 것으로 상담실과 교육 세미나실, 치매 도서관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초로 충청남도에서 광역치매센터가 생긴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 충청남도 치매 연구, 교육, 치매 환자들을 케어하는 데 있어서 기여하기 위해서 노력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센터는 전담 직원을 배치해 지역 특성에 맞는 치매 예방과 치료 방법을 연구, 치매 관리자 교육 등을 실시하게 됩니다. 도청 이전 일 주년을 기념해 내포시대 충남도의 주요 정책과제에 대한 추진 방안을 고민하기 위해 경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충남도와 한국은행 대전충남본부가 주최한 이날 세미나는 박정현 정무부지사와 박원식 한국은행 부총재 등 도내 유관기관 관계자와 공무원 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행사는 내포시대 충남경제의 도전과 기회를 주제로 이성우 실장의 환황해권 시대 충남의 대중국 거점화 전략 등 참석자들의 주제 발표와 토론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운영 국제통상실장은 주변 인프라 구축과 정주 환경이 아직 미흡한 실정이지만 모두가 내포신도시의 조기 정착을 위해 적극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따뜻한 정과 사랑이 가득한 우리 전통시장. 더 알뜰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 바로 전통시장 전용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마실가요 충남 오늘 시간에는 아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상품권에 대해 소개합니다.
똑똑한 사람들만 알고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온누리 상품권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 상품권에 어떤 혜택이 있고 어디서 구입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국의 천이백오십여 개 가맹 전통시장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해 이천구 년부터 발행되고 있는데요. 상품권은 새마을금고와 신협, 우체국 등 열 개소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현금으로 상품권을 구매할 경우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 대형마트보다 저렴하고 제품 종류가 다양한 전통시장. 이 상품권만 있다면 더 착한 가격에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겠죠?
현금으로 사는 것보다는 그 상품권으로 사면 삼 퍼센트 할인도 되고요. 더 많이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
연말연시 온누리 상품권으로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는 이웃들이 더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네요. 인심 좋고 먹거리 푸짐한 전통시장에서는 꼭 온누리 상품권 사용해주세요.
충남도가 겨울방학 동안 도본청에서 근무할 대학생 아르바이트생을 모집합니다. 선발된 학생들은 내년 일월 육일부터 이월 칠일까지 행정보조 업무와 함께 도정 현장 탐방 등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공직사회를 체험하고 도정을 이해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 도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신 후 꼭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기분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씨엔아이 주간뉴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